몇 개월? 사 개월인가?
사 개월이에요.
어, 이쪽에 놨다. 팔 살짝 잡아주시고.
아, 그래 그래. 아이고, 어떡해.
삐지서 원장입니다.
아프겠다. 아, 그래 그래. 아야, 아야야, 아야.
됐다.
아이고, 가만히 있네. 아, 그렇구나.
아, 아, 네.
그런 게 있어요?
바늘이 많이 아프진 않아요.
아, 약이.
어, 약이 아파요.
아, 약이
아.
잠시만요입니다. 네, 네. 안아주세요.
아, 여기, 여기 아프.
안아주세요. 안아주세요.
아, 여기.
안아.
그렇구나.
네.
이 어떡해.
약이 아프구나.
됐어요.
어, 그래, 그래.
달래서 입혀서 가시고
네.
유리 보자.
반창고는 한 시간 뒤에 떼시고요. 목욕은 내일 오후에 시킬게요.
유리야.
네.
유리야. <laughs>
아, 맛있다. 아. 냠냠냠냠. 아, 맛있다.
어, <laughs> 쭉.
아, 맛있다. 아구, 잘 먹네. <laughs>
진짜 흘리는 게 많이네.
응. 아. 음. 아, 숟가락을 빨고 싶은 것 같네.
자, 자기가 먹겠대. 숟가락 달래.
어,
아, 얼굴 다 묻혀.
어, 어, 그랬어.
유유.
어.
야, 할머니 봐봐.
어. 뒤로 가자, 뒤로, 뒤로. 뒤로.
음.
어머, 불도 깜빡깜빡하고. 어, 다이리 이제, 아, 다이리 예쁘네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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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, 어구,
아, 뒤로 어머, 신기하다.
아, 원래 뒤로 가는 거야?
어구. 어, 원래 처음에 뒤로부터 가는 거야. 어머, 제법 발, 어머, 발림 너무 좋다. 어, 어머, 어제 방금 터득한 거야?
완전 잘 노네.
어이구, 어이구, 움직였어.
표정이 놀란 표정인데.
어, 약간 손 잡아주는 거야. 뭐지?
놀랬는데.
다리 움직여봐. 하트, 하트. 가르쳐줄까? 옳지. 옳지, 옳지. 그래, 그렇게. 이렇게 뒤로. 옳지, 옳지. 이렇게, 이렇게.
어, 입이 밑으로 빠지는데?
어머.
응.
되게 잘 있는다, 가만히.
그러네.
응, 손 조금만 이렇게 밑으로 해.
여기
아, 유리 머리 없어졌어.
진짜 솜털이라.
솜털이라 얘네들은 달라붙어 있어.
깔끔하게 귀엽다. 동자승 같아.
<laughs> 귀엽다. 아, 깎길 잘한 것 같은데?
어, <laughs>
해야지
어.
진짜 귀여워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.
방송이.
유리 아끈. 우리 유리 울지도 않아요.
아직 모른다.
음,
아끈끈.
음, 좀, 조금 이제 뭐가
아끈.
그치? 어디 이렇게 봐봐. 밑에 한번 뒤에 뒤에 됐나?
이렇게
어머, 너무 귀엽다. 깎길 잘했다.
<laughs> 머리살 접히는 거 봐. 귀여워.
<laughs> 여보야, 훨씬 귀엽지 않아?
음,
어, 깎기 훨씬 잘했다. 애기 귀여워.
맨 밑에 봐봐. 어이.
유리끈, 아끈.
아이고 그거 버리네. 아까 그거 아니 안 떨어졌어.
가만히 있어.
안 떨어졌다. 안 떨어졌어. 됐어 됐어 됐어
어,
<laughs>
그만해.
유리 배고파서 그래. 손 빨고 있잖아.
밥 줄게. 까까머리 밥 줄게. <laughs> 머리 봐라, 완전.
어머, 귀엽다.
맨들.